안녕하십니까. 11월 7일 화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말씀으로 우리를 양육하시고 더욱 거룩하고 더욱 능력 있게 성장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히브리서 4장 14절에서부터 5장 10절까지 말씀이고요. 이제 예수님께서 참된 대제사장으로 오셨다라는 가르침이 시작되고 있는데요. 그 시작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먼저 성경을 보시고 계속 묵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예, 이제 우리는 히브리서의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천사 중 한 명 아니시다. 이스라엘의 새 시대를 여시고 우리로 하여금 진정한 안식을 누리게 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이 선포되었고요. 이제 오늘 본문부터는 예수님이 참 대제사장이신데 특별히 이 4장 14절부터 10장 39절 부분은 둘로 나뉘어집니다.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이시다라는 가르침과 옛 언약이 아닌 새 언약에 의해서 세워지신 대제사장이시다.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뉘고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참 대제사장으로서 오셨다라는 것을 선언하는 본문입니다. 그리고 내일 본문 설명하면서도 좀 언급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사실은 오늘 본문에서 바로 7장으로 넘어가서 설명을 하는 것이 논리적으로는 더 맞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다른 이야기를 해요. 이렇게 제가 2번, 3번으로 나누어 놓았는데 경고와 축복 부분은 논리적인 흐름으로 봐서는 중간에 껴들어와 있는 부분인데 이 껴들어와 있는 부분이 상당히 우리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가져다 줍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 믿는 자에게 참된 안식을 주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설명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히브리서의 원래 독자들은 유대인들 아닙니까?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은 왕입니다. 그런데 왕이면서 대제사장일 수 있는가? 이게 문제가 있거든요. 다윗의 자손인 왕과 아론의 자손인 대제사장이 겸직을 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죠. 그런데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다 겸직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왜? 멜기세덱의 반차에 의해서 대제사장이 세워지시는 완전한 대제사장이시기 때문이다. 레위의 반차에 의해서 세워지는 대제사장은 불완전하지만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은 완전한 대제사장이다. 이걸 이제 설명을 하기 시작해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특히 우리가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거는요, 이 거룩함이란 것이 무엇인가의 문제입니다. 거룩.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대제사장은 거룩한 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거룩하다는 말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구별되었다는 거죠. 우리와 다릅니다. 저 사람은 우리와는 다른 존재다라는 것이 바로 거룩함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동질적이기도 합니다. 동질적인 존재가 달라야 거룩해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하자면요. 예를 들어서 옛날에 그 제사 드리는 그릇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제사 때 사용하는 그릇과 밥 먹는 데 사용하는 그릇은 다르죠. 하지만 그릇 자체는 똑같은 그릇입니다. 근데 하나는 제사에 사용하는 거룩한 그릇이고 다른 하나는 그냥 밥 먹는 데 쓰는 그릇이에요. 그래서 구별된 그릇이 존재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거룩하다는 의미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거룩한 백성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사람이 아닌 무슨 천사가 된 건 아니죠. 사람이라는 사실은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하지만 구별되었기 때문에 거룩해요. 문제는 아니 그러면 하나님은 거룩해지실 수가 없네, 그런 생각이 들죠. 왜냐? 하나님은 우리와 완전히 다른 분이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이 거룩해지실 수 있는가, 이런 문제가 있는데 구약 성경을 잘 살펴보시면요, 거룩하신 하나님은 언제나 땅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온 땅에 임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거룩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을 오해하는 경우가 꽤 많아요. 어떻게 오해합니까? 다른 이방 족속들의 신들과 비슷한 여러 신들 중 한 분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죠. 이건 분명 잘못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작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임재하셔서 마치 다른 이방 족속들이 섬기는 그 우상신들과 비슷한 존재처럼 보이시는 모습으로 그들에게 오셨고 그들의 예배를 받으셨고 그들과 소통하셨어요. 그러면서도 하나님은 저 우상과 나는 다르다. 나는 저 우상과 같은 존재가 아니다라고 계속 말씀하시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입니다. 자, 그런데 이 거룩함에 대해서 생각해 볼 때 말입니다. 대제사장은 어떤 존재입니까? 다 똑같은 사람들인데 그 중에서 한 명을 딱 찍어서 너는 이제부터 대제사장 이렇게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똑같은 사람들과 같은 선상에 계셨던 분이 아니죠. 하늘에 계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어떻게 하셨어요? 내려오셔서 마치 우리와 똑같은 분인 것처럼 되신 다음에 거룩하심을 인정받으시죠. 이 사실이 우리에게는 충격적으로 다가오고요. 히브리서 기자도 이 사실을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다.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다. 이분은 하늘로 올라가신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이분은 대제사장이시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믿는 도리를 굳게 잡아야 한다. 원래 대제사장은 여러 사람들 중에 한 명이 선택되어서 기름 부음을 받고 대제사장으로서 거룩한 존재가 된 거죠. 하지만 예수님은 어떠십니까? 원래 우리와 똑같은 분이 아니셨어요. 그런데 그분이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실 수 있는 분이 되셔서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어요. 다만 죄는 없으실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받죠. 그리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때를 따라 돕는 은혜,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얻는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성전에 나아가서 성전의 대제사장 앞에 나아가서 용서함, 긍휼하심을 얻고 은혜를 얻었는데 때를 따라 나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절기가 돼야, 특별한 날이 되어야 그 앞에 가서 은혜를 받는 것이, 무슨 문제만 생기면 쪼르르 대제사장 앞에 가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얻고 은혜를 얻을 수 있느냐? 그게 안 되거든요. 더군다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은혜의 보좌가 뭐냐 하면요, 지성소 안에 있는 법궤, 법궤의 뚜껑, 그게 은혜의 보좌죠. 지성소 안에 있는 법궤 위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지 않습니까? 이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단 한 명밖에 없었습니다. 대제사장 단 한 명밖에 없어요. 그 대제사장도 1년에 한 번밖에 못 들어가요. 속죄일 날. 그런데 이제 우리는 어떻게 되었다는 겁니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어요. 참된 대제사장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1년에 한 번 대제사장 만날까 말까 하는 수준이 아니라 언제라도 주님 앞에 나아가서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됐다 이거예요. 어떻게 이것이 가능해질 수 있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실 수 있는 분이 되셨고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가 되셔서 우리와 동질적인 존재로서 우리 가운데 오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다만 죄만 없으실 뿐 우리와 똑같은 존재가 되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권세를 얻었다는 겁니다. 자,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 택한 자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합니다. 대제사장은 어떤 사람이에요? 사람 가운데 택한 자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택하심을 받아야 되는 거죠. 택하심을 받는다는 것은 한 단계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높으시니까 사람이 택함을 받아야 되겠죠. 그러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대제사장이 만약에 사람이 아니고 천사였다면 어떨까요? 사람들의 무식함과 미혹됨을 이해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는 도대체 저 녀석들은 왜 저러고 있나? 그러고만 있겠죠. 하지만 대제사장은 사람 가운데 택하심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어서 다른 사람들의 연약함을 공감할 수 있는 거죠. 사람 중에 한 명으로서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약점만은 아니에요. 그 연약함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죄 용서함을 선포해 줄 수 있는, 그들의 약함을 공감해 줄 수 있는 존재일 수 있는 거예요. 즉 연약에 휩싸여 있는 것이 그렇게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가 이렇게 연약에 휩싸여 있다 보니 그럼 대제사장이 속죄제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드려주는데 대제사장을 위해서는 누가 속죄제를 드려줄 수 있을까요? 이게 문제죠. 이 문제를 히브리서 기자는 지금 당장 다루고 있진 않습니다. 나중에 이 이야기를 할 건데 이걸 미리 말하고 있는 거예요. 분명 대제사장은 연약한 존재고 연약한 존재로서 다른 사람들의 용서를 이끌어낼 수 있다. 그들을 용납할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다.
그러나 그 연약함 때문에 누군가 자기를 위해서 대신 속죄제를 드려줘야 되는데 대제사장이 제일 높은 사람이다 보니 도대체 누가 그 속죄제를 드려줄 수 있느냐, 이 문제가 생기죠. 히브리서 기자는 이 사실을 미리 언급해 놓고 나중에 이 문제를 다룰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아무나 나 대제사장 되겠다고 지원하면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만이 대제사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도 대제사장이 되셨는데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이건 시편 2편이죠. 그리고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이건 시편 110편의 내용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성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이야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성부 하나님과 동등된 영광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러니 그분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다는 것은 논리적으로는 맞지 않아요. 또한 예수님이 이 말씀에 순종하실 필요가 있을까요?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삼위일체 하나님 그 영광 가운데 계셨던 분이신데 왜 말씀에 순종하십니까? 이건 말이 안 되죠. 그러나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아론과 같이 부르심을 받았을 뿐 아니라 이렇게 말씀에 순종하심으로써 대제사장이 되셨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어떤 모습을 보이셨습니까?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런 모습을 보이셔야 할 필요가 없지요. 하지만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시기 위해서 우리가 심한 통곡과 눈물을 흘리듯이 그분도 그렇게 하셨고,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고 소원을 올리듯이 그분도 그렇게 하셨고, 우리가 경건하게 살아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려고 노력해야 했듯이 주님도 그렇게 하셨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시면서도 우리와 같이 연약함을 입으시고 다만 죄는 없으신 상태로 오셨다. 이걸 이제 히브리서 기자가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우시지 않았느냐. 그걸 통해서 온전하게 되셨다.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 예수님은 이렇게 아들이시면서도 고난 받으실 필요가 없으시고 부름 받으실 필요도 없으시고 순종하실 필요도 없으시고 육체에 계실 필요도 없으시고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리실 필요도 없으시고 경건하게 사셔야 할 필요도 없으신 분이시지만 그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하여 행하셨기 때문에 이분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으로서 선포하심을 받았다 이겁니다. 이후에 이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 무슨 뜻인가에 대해서 7장에서 나올 거예요. 아니 아직까지 6장도 안 들어갔는데 이게 7장에서 설명이 나오나 하는데 내일 본문부터 조금 다른 이 히브리서 기자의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가 막 쏟아져 나올 겁니다. 여하튼 오늘은 이렇게 예수님의 대제사장이 되시는 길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대제사장이 되기 위해서는 연약함에 쌓여 있어야 했어요. 연약함을 경험했어야만 했어요. 다른 연약한 자들을 이끌어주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주고 그들과 공감하는 존재가 되기 위해서는 그 연약함을 가져야만 했기 때문이죠. 우리들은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주님처럼 그 길을 따라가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거룩하게 되신 그 길을 따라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거룩하게 되어야 되는 거죠. 거룩하게 되는 길을 가끔 어떤 분들은 착각을 하셔가지고 멋진 옷을 입는다든지 높은 계급장을 단다든지 특별한 이름으로 불린다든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면서도 사람이 되시되 죄인들과는 본질적으로 다르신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잘못은 따르지 않으시지만 그들과 같은 존재가 되셔서 그들에게 거룩한 존재로 나타나셨듯이 우리도 마찬가지로 행해야 되는 겁니다. 마치 선교사들이 어느 한 지역에 들어가서 그들과 똑같은 음식을 먹고 그들과 똑같은 옷을 입고 그들의 언어로 말하고 그들의 문화를 존중하는 모습과 같습니다. 물론 그 선교사들은 그들이 행하는 죄나 악을 따르지는 않습니다. 그들이 섬기는 신을 예배하지는 않습니다. 그들이 범하는 죄는 범하지 않지만 그 죄가 아닌 그들의 언어나 그들의 문화나 그들의 여러 가지 다른 행동들은 그들과 똑같이 되기를 노력하죠. 그 상황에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우리도 그런 존재로서 세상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되기 위해서는 불신자들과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보다 더 높은 존재, 그들보다 더 강한 존재, 그들보다 더 부유한 존재가 되어야만 거룩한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되 그들의 상황에 공감하고 그들이 눈물 흘리는 때 같이 눈물 흘리고 그들이 기뻐할 때 같이 기뻐하는 삶을 살면서 그러나 그들의 죄는 따르지 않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소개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길인 것이죠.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요, 주님께서 거룩해지시기 위해서 그 낮은 자의 자리에 오셨던 것처럼 우리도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얼마든지 낮아질 수 있겠다 결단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우리 교회가 참된 거룩함을 추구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주님의 거룩하심을 따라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낮아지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저들과 같은 존재가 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함께 교류하고 함께 나누지만 그러나 죄를 짓지 아니하는 그 거룩함을 지켜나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참된 거룩함을 추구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결코 우리 가운데 어리석은 권위주의가 발붙일 수 없도록 지켜주옵소서. 참된 거룩은 낮아짐의 거룩이며 무릎 꿇는 거룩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늘 주님처럼 하루하루 매순간 매순간을 살아가고 서로를 온전히 섬기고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 교회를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이 교회가 거룩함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고 이 세상에서 진정으로 참으로 거룩한 공동체로서 거듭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하루 우리가 만나는 모든 만남 가운데 행해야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거룩한 자로서의 모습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